안녕하세요. 네이처갤러리 대표 박채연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천연 비누에 대한 수업을 할 거예요. 비누 만들기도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비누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는 아시죠? 일반 비누는 알칼리성 분이 강하다 보니까 피부에 많은 자극을 주는 경우도 있고 때를 너무 많이 빼서 피부가 당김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천연 비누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 이구동성으로 말씀들을 하세요. 피부가 촉촉하고 점점 더 이렇게 좋게 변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네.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누는 천연 비누를 만들 수 있는 종류가요, 보통 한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보통 MP 비누, 그리고 CP 비누, HP 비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MP 비누는 가정에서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는 비누 종류 중에 하나예요. Melting and pour라고 해서 녹여 붓기 비누입니다. MP 비누. 일반 시중에 몰드에 이렇게 부어서 하는 대부분의 비누들이 MP 비누이고요. 그리고 CP 비누, HP 비누는 숙성 비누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들어보셨죠? 예, 2주 내지 4주 정도의 건조 기간을 거치는 비누를 숙성 비누, 건조 비누라고 하는데요. 그 비누들은 건조되는 과정에서 자체 보습제 글리세린이 생성이 되어서 비누 상태가 아주 촉촉한 상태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한번 써보신 분들은 그 비누의 매력에서 못 빠져나오겠다면서 너무 좋다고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CP 비누라고 해서 CP 비누는 cold process, HP는 hot process인데요. 만드는 과정에서 조금 저온 기법을 이용해서 건조를 하는 것은 CP 비누, 고온 기법으로 만들어서 건조를 하는 것은 HP 비누, hot proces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제일 간단한 MP 비누 만들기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비누 베이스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얘는 투명한 비누 베이스, 얘는 불투명한 화이트 비누 베이스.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허니 투명 비누 베이스, 그리고 바오밥 유기농 비누 베이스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 비누 베이스 한 덩이가 바로 1kg예요. 한번 만드실 때 1kg 레시피를 숙지를 하시면 다음부터는 금방금방 만들기가 쉬워질 것 같아요. 1kg 정도면 몰드의 사이즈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몰드 크기가 80에서 120g이면요, 비누가 한 8개에서 많게는 13개, 14개까지도 나온답니다. 1kg로 1년치 비누도 가능하겠죠.
자, 비누 베이스는 공장에서 비누를 만들어서 나온 거예요. 이 비누화 과정이 필요 없이 이거 자체가 비누예요. 얘를 잘라서 씻어보시면 거품이 납니다. 근데 천연 비누 DIY의 장점이 뭐예요? 내 피부에 꼭 알맞은 비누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각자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첨가물을 넣고 아로마 향을 넣어서 피부 상태에 좋은 맞는 그 비누를 만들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먼저 얘를 깍둑 썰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깍둑 썰기를 하지 않으면 녹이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1kg 비누 베이스를 이렇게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자, 겨울에는 비누가 여름철보다 조금 더 딱딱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깍둑 썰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깍두기 모양으로 잘라지죠. 이렇게 깍둑 썰기를 해주신 다음에 녹여야지 비누를 잘 녹일 수가 있습니다. 이 비누를 녹인 다음에 원하시는 분말 가루와 보습제를 넣고 아로마 향을 넣어서 원하는 몰드에 부어서 굳히기만 하면 완성이에요. 오늘은 미백에 효과가 있는 진주 비누를 만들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미리 화이트 비누 베이스를 이용한 진주 비누를 만들 거라서요. 화이트 비누 베이스를 이렇게 깍둑 썰기를 해놓았습니다. 1kg를 자르니까 이렇게 양이 많은데요. 얘를 녹이면 양이 줄어들어요, 부피가. 자, 먼저 hot plate 혹은 중탕을 이용해서 높은 온도에서 녹이시면 안 됩니다. 네, 비누 베이스가 지금 비누 베이스를 녹이고 있는데요. 녹고 있는 동안 나머지 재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누 만들기, 비누 베이스를 깍둑 썰기해서 녹인다. 그리고 나서 들어갈 첨가물들, 제가 피부 타입에 맞게 원하는 비누를 만들 수 있다고 했죠. 오늘은 진주 미백 비누를 만들 거라서요. 요 진주가루가 필요합니다. 진주가루는 1kg당 제가 10g을 계량을 해놓았는데요. 진주가루에는 20가지 정도의 미네랄과 각종 생리활성 물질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오늘 사용한 진주가루는 고급이고요. 이 아이는 3000년 전부터 시대의 미인들 클레오파트라, 양귀비가 피부 미용으로 계속 사용되어 오던 재료예요. 먼저 얘를 10g을 계량을 해 놓으신 다음에요. 자, 보습제인 식물성 글리세린을 비누 베이스 1kg당 50g을 넣을 거예요. 자, 50g.
자, 비누 베이스를 녹는 동안 재료 준비를 하는데 진주가루가 10g 계량되었고요. 보습제 식물성 글리세린이 50g, 그리고 가을 겨울철에는 좀 비누를 좀 더 촉촉하게 하기 위해서 호호바 오일을 5g, 1kg당 5g을 제가 더 첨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호바 오일 5g, 그리고 원하시는 아로마 오일을 1kg당 10ml를 넣을 거예요. 저는 라벤더 오일을 10ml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얘를 먼저 가루와 내용물이 섞이도록 좀 저어 놓을게요. 자, 비누 베이스가 어느 정도 녹여지고 있는데요. 비누 베이스가 5에서 10% 정도 남았을 경우에는 불을 끄시고 남은 열로 녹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고 저온에서 잘 녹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진주 가루와 보습제인 글리세린, 호호바 오일, 아로마 오일이 잘 섞이도록 미리 저어서 개어 놓는 과정이에요. 바로 비누 베이스가 다 녹은 다음에 가루와 아로마 오일, 그다음 첨가물들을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가루들이 입자다 보니까 얘들이 덩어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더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거칠 거예요. 자, 잘 저어주시고요. 자, 비누 베이스가 다 녹았어요. 자, 이 비누 베이스에, 다 녹은 비누 베이스에 미리 넣어놓은 보습제, 아로마 오일, 진주가루, 그죠? 그리고 호호바 오일을 녹은 비누 베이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어주세요. 자, 비누 만들기를 하면 이렇게 거품이 생기는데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무수 에탄올이나 그냥 식물성 에탄올 95%짜리 있죠. 우리 화장품 만들기 할 때 소독용으로 사용하시는 만드신 70% 에탄올 말고요. 그냥 에탄올을 요 비누 만들기에 뿌려주시면 거품이 이렇게 없어져요. 신기하죠? 자, 만드는 과정에서 이 에탄올을 뿌려서 조금 없어져도 되고요. 이렇게 만들기가 끝나면 자, 원하시는 몰드에 부으시면 됩니다.
요런 1리터짜리 사각 몰드 혹은 이런 원하시는 모양의 몰드를 사용하면 되는데, 오늘은 요 사각 몰드를 사용을 할 건데요. 먼저 만들기를 하기 전에 비누가 잘 떨어지기 위해서 에탄올을 뿌려주고요. 오늘은 진주 비누라서 그냥 만들면 밋밋할 것 같아서 제가 카렌듈라 꽃잎을 조금 준비했습니다. 집에 장미 꽃잎이나 어떤 라벤더 꽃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있는 거를 이렇게 바닥에 자연스럽게 깔아주세요. 네. 자, 그리고 비누는 시간이 지나면은 금방 굳으니까 굳기 전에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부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꽃잎이 골고루 퍼지도록 해주시고, 자, 거품이 생겼을 때 제가 에탄올로, 자, 보세요. 보이시죠? 거품이 없어지는 거. 자, 요 뚜껑을 덮어서 이 상태로 굳힐 거예요. 그러면 비누 만들기가 완성입니다. 자, 몰드에서 꺼낸 진주 비누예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윗표면이 좀 굳은 다음에 냉동실에 넣어서 굳히면은 시간을 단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굳은 비누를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속 모양이 너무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진주 비누를 만들면 그냥 하얘서 뭐가 있는지 없는지도 잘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만드시면 카렌듈라 꽃잎이 들어가 있는 아주 예쁜 진주 비누가 완성이에요. 그리고 만들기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요거를 다 굳히신 다음에 랩을 포장을 하시는데요. 랩을 반드시 아주 이렇게 빡빡 당기셔서 매끈하게 포장을 하셔야지 아주 예쁜 비누가 완성도가 높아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누 만들기를 해서 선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랩으로 싸실 때 그냥 대강 이렇게 싸면 너무 볼품 없어지거든요. 근데 얘를 랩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아주 매끈하게 시중에 판매하는 것처럼 잘 되는데, 이 방법을 모르셔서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때요? 매끈하게 되죠? 그리고 제가 준비한 스티커를 하나 붙여볼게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선물 상자에 넣으면 어때요? 내가 만든 천연비누 선물하기도 딱이죠? 지금 도전해보세요.